그러면 만약에 제가 한다라고 하면 재개발 재건축 싹 풀어줄 것 같은데, 나는 빨리빨리 하라고 할 것 같은데, 공급 늘리려고 하면. 그래서 대장동이 중요한 거예요. 재건축 재개발이 boom up이 되면 건설주를 지금 팔면 됩니까? 더 쳐사야지. 상법이 개정되고 이렇게 하면 분명히 한국의 디스카운트는 해소가 될 겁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어디까지 해야 할 거냐. 자사주 소각 이런 얘기가 나왔다. 기존에 있는 것까지 다 소각해라. 난리 나는 거지. 그러면. 그럼 진짜 재밌는 일이 발생하지. 지금은 시장이 엄밀한 얘기하면 액티브장이에요. 지수가 상단이 어느 정도 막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사고 이거 팔고 하는 전략이 막 먹히는 장이고, 실제로 글로벌 IB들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향후 5년, 10년 동안 패시브를 통해 가지고 벌 수 있는 돈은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러니까 액티브형으로 종목별로 선별하고 집중해서 투자하지 않으면 어렵다. 그러니까 2차전지하고 반도체가 들어 올려지면 다른 장들이 다 죽어, 그쪽으로 수급이 몰려야 되니까 죽는단 말이에요. 반도체 수출은 분명히 좋았어요. 보니까 21% 정도 5월에 수출 금액, 오늘 나왔잖아요. 오늘 21% 정도 수출 금액이 증가했는데 역대 5월 중에 최대 실적이래요. HBM이 많이 됐고 가격 상승도 좀 됐고, 그래서 실제로 지금 나간 거는 반도체나 이런 것들은 미리 땡긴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수출이 물량이 많이 나왔을 수 있어. 근데 관세가 잡히면서 좀 덜 간다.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 어쨌든 삼성전자가 지금 대규모 인원을 엔비디아로 파견해서 지금 출장을 보냈잖아요. HBM 납품하는 부분들이 이제 분명히 있을 거고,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 기관 투자가나 이런 거 본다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HBM을 뚫었어? 근데 이제 내용을 봐야죠. 원래 삼성전자가 낮은 그레이드의 HBM은 생산하고 납품하고 있었잖아요. HBM3 에코부터 이제 하이닉스한테 발린 거잖아요. 근데 그게 삼성전자가 만약에 일정 그레이드에서 납품 블랙웰이나 이런 데에서도 뭔가 뭐 하고 맞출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얘기가 달라지지. 그러면 삼성전자 롱, 하이닉스 숏이지. PBR이 2배잖아, 그게. 가동률 올라가는 것만 보시고 만약에 그렇게 올라가는 거라고 한다면 반도체 ETF 질러놔도 되죠. 사실은 큰 리스크 없으니까. 지금 너무 바닥이니까. 종목을 잘못 선택하면 반도체는 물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ETF로 사는, 지금 뭐 2차전지도 마찬가지. 지금 숏커버하고 있잖아요. 근데 막 유상증자 또 맞을 거다란 말이에요. 여의도에서 얘기하는 건 그거가 2분기 바닥 잡고 3분기부터 성장 나온다예요. 그게 공식적인 멘트니까 그 멘트에 맞춰서 투자를 하세요. 제가 반도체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면 성장이 나올 때 아마 얘기를 할 겁니다. 만약에 저희가 투자를 한다 한다면 하이닉스가 뜨고 HBM을 만약에 삼성이 납품하는 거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제 생각엔 이거 맨날 희망 고문이긴 한데 올해 안에 삼성전자가 HBM으로 매출 내기는 어려워. 그러니까 하이닉스 몰빵이야. 그러니까 반도체 지수 자체를 들어올리려면 삼성전자가 들어올려줘야 되는데, 삼성전자는 제가 볼 때 뭐 자사주 소각이나 뭐 이런 거 지분 정리하는 과정에서 오는 모멘텀이 있지. 그게 더 빠르지. 레거시는 창신한테 밀려버렸지. 하이닉스한테도 선단 공정에서 1L, 1B, 1C 하는데 지금 하이닉스가 더 치고 나가고 있지. HBM 밀렸지. 올해 안에 HBM으로 매출 내갖고 그거 하기 어렵지. 그럼 내년 거 대비해서 땡겨야 되거든. 그러면 내년 반도체를 개런티할 수 있는 뭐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그게 안 되지.
그러면 이제 리스크가 있는 거지. D램을 쌓아놓는 게 HBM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선단 공정이 일단 기가 막히게 들어가야 되고, 선단 공정이 들어가는 거는 웨이퍼가 그쪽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면 기존에 있었던 공장들 다 꺼야 되는 거야. 좀 안 팔리고 저가에 이런 것도 공장 다 끄고 이쪽으로 선단 공정으로 밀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그렇게 되는 상황이 오면 이쪽으로 가동률이 높아지겠지. 그러면 그것과 관련된 서플라이 체인을 찾아서 거기다 찍는 게 낫지. 그러면 분명히 마켓에서 신호가 있을 거다. 그래서 그게 하나의 포인트가 될 거고, 뭐 TCK도 좋고 ENF 테크놀로지, 그리고 원익 QNC 뭐 이런 것들 가동률 올라가면 자연빵으로 먹는 거. 그 다음 미국 공장에 있는 거 좀 안정적이죠. 왜냐면 단가를 올릴 수 있어. 거기 아, 관세 때문에 올렸어요 라고 해서 거기서 올리면 되는 거니까. 어떤 후보들이 6G 한다.
네.
6G하고 5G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우주 직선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직진성이 굉장히 강해요.
네.
우리가 이렇게 볼 때 무지개가 보이잖아요. 그럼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빨간색은 이렇게 넘어 들어오는, 길게 넘어 들어오는 거고, 보라색은 짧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쵸.
장파장은 멀리 가는 대신 산 넘고 들 넘고 바다 넘고 하는 거가 반사도 잘 되고 파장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휘어지는 거야. 단파장은 직진성이 강해요. 그러니까 진폭이 막 커, 커. 그러면서 레이저가 빔처럼 짧게 가는 거가. 그런데 지금 6G가 대한민국에서 왜 안 되느냐. 이 건물도 다 들어가죠. 5G도 인터넷으로 안 하잖아.
5G도 안 좋아요. 5G도 안 좋아요.
그래, 5G는 안 좋지. 그럼 5G나 투자를 많이 해야지. 그렇잖아요. 직진성에 강한 가시성이, 가시광선거리. 그거는 처음에는 군사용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드론 요격 시스템이라든가 막 유도 통제 시스템 이런 거일 때 6G가 인공위성하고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 6G는 좀 오버고, 만약에 미국에서 5G 주파수 경매라고 한다면 그거는 우리나라 말하면 에릭슨이라든가 노키아라든가 뭐 화웨이 장비는 안 들어가니까 삼성 장비들 그 밑에 있는 애들 KMW라든가,
KMW가 상한가 갔어요. 그럼 5G 맞나요?
그러면은 5G가 맞죠. 6G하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첫 번째 6G 필요가 없어. 인공위성 필요가 없어. 요 좁은 나라에 손바닥만한 나라에 우리나라는 안 돼. 그러니까 저기 도서 지역이라든가 배 이런 것들 움직이는 거나 스타링크로 연결해서 하고, 우크라이나처럼 막 사람 하나 없고 막 솟대나 하고 막 곡창지대 있고 이런 데나 이제 이거 인공위성으로 하는 거지. 우리하고는 그렇게 될 게 별로 없어. 우리는 그게 더 비용이 훨씬 많이 들어. 6G는 오바다. 우리나라는 5G를 보완 투자하는 것 쪽으로 간다고 하면 해볼만 하겠다. 우리가 5G 2020년에 팬데믹 터지기 전에 우리 5G로 잘 먹었어요. 실행력에 관련된 부분이라서 그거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로 봐서는 바뀔 것 같죠? 몰라, 하여튼 뚜껑을 열어봐야 알긴 하는데, 근데 어쨌든 상법이 개정되고 분리과세가 되고 상법이 개정되고 이렇게 하면 분명히 한국의 디스카운트는 해소가 될 겁니다. 그러면 주가 지수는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좀 저거 한 게 이재용이 누굴 만났습니까? 이재명을 만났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최근에 삼성바이오 분할해보고 인적 분할해버리잖아요.
인적 분할했죠.
그것도 옛날 같아서 물적 분할하는 거야. 또 갖고 상장시켜갖고 돈 끌어떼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근데 인적 분할 딱 해뿌고 그렇게 하면서 삼성전자하고 삼성물산이 갖고 있는 것들 주식을 수합해갖고 삼성물산 아래로 삼성전자 지분을 더 견고히 하고 삼성물산을 이재용이 18% 쥐고 있으니까 계열사를 이렇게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래도 정세 판단을 잘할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최고 기업의 그건데. 그런데 그 양반이 그렇게 했다. 그 지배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거가 삼성 아니에요. 삼성이 했으면 다른 데도 다 한다고 봐야지. 그 핵심은 그거예요. 어디까지 해야 할 거냐. 예를 들어서 상법 개정을 했는데 자사주 소각 이런 얘기가 나왔다. 근데 그게 향후 매입하는 자사주냐 아니면 이미 기존에 있던 자사주를까지도 포함되는 거냐. 이거에 따라서 강약이 결정이 되는 거지.
음.
기존에 있는 것까지 다 소각해라. 난리 나는 거지 그러면. 그럼 진짜 재밌는 일이 발생하지. 상법 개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주주들한테는 큰 저가 되고 아마 내리면 계속 살려고 할 거예요. 한국 주식을. 그렇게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없어. 대선 공약을 믿어?
아무래도 그건 대선 테마주겠죠?
그럼 대북주 지르는 게 나을걸? AI를 뭐 정부가 어떻게 한다고 그걸.
근데 이사님께서 그랬잖아요. 대북주는 이제 아니다.
나는 안 믿으니까.
네.
나는 원래도 믿진 않았어.
그것보다도 못하다는 <laughs> 말씀이신 거죠.
나는 근데 AI로 본다고 하면은 우리나라가 AI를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4,500만이 쓰는 AI 해서 뭐 우리는 이미 텄어. 구글을 10년 전부터 20년부터 돈 때려 박아가면서 저렇게 수십 조씩 수백 조씩 때려가면서 하는 거 그냥 다 써야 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조그맣게 우리끼리 쓰는 거 한글만 쓰는 거? 그럼 한글과 컴퓨터, 한글 오피스, V3 이거 되는 거야. 어디 해외 수출 못하고 그걸로 우리나라는 한번 보세요. 초코파이 우리나라에서 백날 먹을 때 저 오리온이 주가가 됐습니까? 안 되다가 오뚜기 3분 카레 뭐 안 됐잖아. 그냥 먹고만 살았지. 그러다가 그걸 중국에 수출하고 막 저기 막 그 오뚜기 저기 마요네즈 그거에다가 막 해갖고 실어 보내갖고 러시아에서 사 먹으니까 그게 수출하면 우리나라 못 먹고 사는 나라야. 맞잖아요. 우리는 삼성전자가 뭐 현대차가 다 해외에 가서 돈 벌어오지 이 사람들이 그 내국에다가 벌어서 그게 먹고 삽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AI를 키워서 바깥으로 내보낼 만한 게 뭐가 있냐라는 거예요. 로봇? 어림도 없어. 중국한테 다 밀렸어. AI 거기다 컴퓨터 프로그램 넣은 게 아니에요. 지가 보고 동작 이렇게 하고 그거 다 판단해갖고 지가 따라하는 거예요. 사람 작업하는 거 옆에서 보고 이렇게 보고 있다 따라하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건너갔어. 국내에서 뭔가를 한다. 시야가 좁은 거야. 여기서 키워가지고 여기서 incubating 해갖고 해외에서 먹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AI를 해갖고 지금 어떤 섹터가 그걸 하겠냐고. 그냥 우리나라 효율화시키고 노동 효율화시키고 이런 거나 하겠지. 뭐 AI 테마야, 테마.
네.
선거 끝날 때까지, 선거 끝나고 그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대선 테마주를 할 때 시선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여기를 이쪽으로 고개 돌리고 이걸 본단 말이야 지금. 이재명을 왜 찍으려고 하는 거야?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좌파 아니야, 좌파. 여기 봤을 때. 그 내가 볼 때 대선 공약이나 이런 것들 보면 그 사람 좌파 아니야. 중도 내지는 보수야. 얘기하는 거 봐요. 부동산 투자하십시오. 100억이든 200억이든 돈 많은 사람들이 하겠다는데 나는 공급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게 어떻게 좌파고요. 행정수도 이전이 된다라든가 부동산 정책을 한다. 그러면 만약에 제가 한다라고 하면 재개발 재건축 싹 풀어줄 것 같은데 나는 빨리빨리 하라고 할 것 같은데 공급 늘리려고 하면 땅이 정해져 있잖아. 그렇다고 해서 그린벨트 풀어갖고 거기다 다 지으라고 할 거야? 그래서 대장동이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자체나 이런 것들의 기준이 돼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저희 구룡마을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재개발 재건축에서 이권 관계로 지금 서울시가 지금 꽉 박원순 시장 10년 하는 동안 눌러놔 버렸잖아요. 허가 안 해줘 버렸잖아요. 재개발을 해도 남지를 않게끔 만들어 놔 버렸잖아요. 근데 그걸 만약에 풀어줘 버리고 해버린다. 재건축 재개발이 붐업이 되면 건설주를 지금 팔면 됩니까? 더 쳐사야지. 지금 실제로 보면 그런 일들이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현대하고 GS건설, 그 다음에 HD, 현대산업개발 이런 애들 한번 잘 보셔야 돼요. 그런 애들. 계룡건설은 저쪽 행정수도 이전과 관련된 거잖아요. 근데 돈이 없으면 또 그것도 희지부지 되지. 주가라고 하는 건 빠른 시간 내에 쇼티지가 나야 좋은 건데 그렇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근데 개발 사업을 할 때 정부에서 어떤 입장을 취할 거냐. 서울시장이 어떻게, 서울시는 이제 자치권이 있으니까 서울시장 맘대로 하지. 근데 국토부에서 내려보낸단 말이야. 근데 그걸 국토부에서 내려보낼 때 아니 똑같이 내려보냈잖아. 백현동 개발할 때 국토부에서 공문을 보냈는데 이게 압력이냐 아니냐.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지금 싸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장동은 대장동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정치의 좌파 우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건설주를 투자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렇게 해서 그게 맞는 것 같다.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야죠. 근데 그렇게 된다. 그게 모델이 된다. 그러면 싹 다 그렇게 돼버리겠지. 이렇게 이렇게 합의 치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우리는 허가권을 주고 이거 하고 여기다 얼마 주고 여기다 얼마 주고 이렇게 해서 공공으로 환수하고 이렇게 하면서 네가 빨리빨리 해. 그러면 집주인들도 보다가 그거 오케이. 그러면 한강변에 막 아파트 서겠지. 그러면 아파트 값이 내릴까요? 오를까요? 공급을 늘려서 잡으면 되지 국세청을 동원해서 잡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걸 잘 들어야지. 그게 맞느냐, 정치적으로 내가 동의하느냐 안 하느냐를 통해서 그 사람이 정권을 잡았을 때 어떤 정책을 취할 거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야 주식 투자를 하지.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